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오늘은요, 파이썬의 내장 자료형 중에 두 개, 파이썬의 내장 자료형 중에 두 개인 dict, dictionary와 그리고 list의 차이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첫 번째 dict입니다. Dict는요, key value 형태로 구성된 자료 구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키를 기반으로 value들을 뽑아낼 수가 있고요. 이 키에는요, 문자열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숫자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list는 뭘까요? list는 그냥 단순한 시퀀스예요. 시퀀스가 뭐냐? 그냥 연속적인 어떠한 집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선언을 하고요. 이렇게 선언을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값들에 만약에 참조를 하고 싶다, 이러한 값들을 끄집어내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정수만 가능합니다. 정수만. 그러니까 0, 1, 2 이런 식의 값들을 기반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차이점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dict입니다. Dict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제가 어떻게 할까? 0 이렇게 해가지고 1. 자, 정수로 한번 해볼게요. 정수라는 키를 만들고요. 그리고 애플, 그리고 문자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name이라는 키를 가지고요. 얘는 키위 이렇게 해볼게요. 그쵸? 자, 이렇게 한 다음에 key value죠. 그쵸? 키 땡땡 value, key 콜론 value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쵸? 자, 여기서 제가 이 애플이라는 값을 끄집어내고 싶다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지금 애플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만약에 이 name이라는 키를 기반으로 키위를 끄집어내고 싶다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떤 API나 이런 걸 사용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중첩된 dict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쵸? 자, 예를 들어서 name 키를 가지고요. 그리고 value가 아니라 뭐 name2, name2, 그리고 얘는 바나나라는 거를 끄집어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 dict라는 키에다가 이렇게 name2 이렇게 끄집어내면은 바나나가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조금 더 이제 이거 말고 일단은 리스트를 하고 조금 더 응용된 예제를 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 이렇게 좀 dict를 살펴봤는데, 자, 그러면 list는 뭘까? list는 그냥 단순한 뭐 그런 겁니다. 뭐 02라고 할게요. 02 단순한 시퀀스에, 그쵸? 시퀀스 1, 2, 3, 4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뭐 문자를 담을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홍철 is 아무무 장인, 장애인이라고 할 뻔했습니다. 자, 아무튼 자, 홍철 is 아무무 장인이라는 어떠한 문자 이렇게 담았죠? 그쵸? 얘들, 그러니까 이러한 요소들을 만약에 끄집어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숫자로 0, 1, 2, 3, 4. 근데 이제 파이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요소를 참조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쵸? 마이너스 1 하면은 가장 마지막의 요소를 참조하는 거예요. 그쵸? 자, 배열 요소는 첫 번째, 리스트 요소는 첫 번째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1, 0, 1, 2, 3, 4. 뭔지 아시겠어요? 이 dict랑은 좀 다르죠. Dict는 뭐였다? 숫자, 그러니까 정수가 아닌 걸로도 이렇게 키를 기반으로 이렇게 추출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응용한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조금 더 복잡하게 복잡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 name2라는 키는 또 dict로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은 알고 보니까 파카라는 name을 가졌는데 이 value는 사실은 문자열뿐만 아니라 뭐 숫자도 되고요. 근데 여기다가 리스트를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1, 2, 3, 4 문자로 들어갈 수 있어요. 랄랄라 도랄팍 화이팅 이렇게 해볼게요. 자, 저는요 이 부분의 문자열을 뽑아내고 싶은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어떻게 될까? 그래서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다가 name 하고요. name 2, name 2 그리고 파카. 우리 파카 정말 재밌는 유튜버죠. 자, 그 다음에 자, 이 파카 여기까지 이게 이제 리스트인 거죠. 그쵸? 이 리스트의, 응? 이 리스트의 0, 1, 2, 3, 4, 5번째 요소를 끄집어내고 싶은 거죠. 이렇게 하면은 도랄팍 화이팅이 나오게 됩니다. 그쵸? 이렇게 해도 되고요. 마지막 요소니까. 뭔지 아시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 질문. 자, 도랄팍 화이팅에서 랄을 끄집어내고 싶으면 어떻게 될까요? 난 랄만 끄집어내고 싶어. 문자열은 사실은 시퀀스거든요. 음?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오죠? 랄. 그쵸? 문자열도 하나의 문자로 이루어진 리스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파이썬의 dict 그리고 리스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